더 홍웨이. 근데 사실 올림 같은 경우는 그래도 날치마만 넘어서면은 나머지는 어떻게든 비벼볼만 한데, 투로는 일단 최종 보스가 무쇠무인인 시점에서 좀 답이 없어요. 아 뭐야, 나한테 다 패배한 패배자들 뿐이잖아. 그래서 너네 이름이 뭐라고? 이제 마지막 패배자가 될 친구가 나타났군. 우리 엄마야 아마도. 생각해보면 저때 말투 자체가 그냥 완전 라벗 같긴 했다. 처음부터. 이제 와서 돌이켜보면 약간 좀 그런 흔적들이 되게 많이 남아있어. 왜 이렇게 인간미가 없냐? 맞는 말. 그리고 중간에 페퍼가 눈치채는 듯한 반응도 나왔는데 지 혼자서 자꾸 중얼대니까 그때는 막 그러잖아요. 혼자 자꾸 무슨 소리를 하는 건데 그게 무슨 소리니 전이라 약간 이런 느낌인데, 나중 가면은 아 페퍼는 중간에 눈치챘던 거구나 이렇게 돼버리니까. 사실 이 장면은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요리사를 상대로 깝치면 안 된다는 거를 항상 느끼게 하는 것 같아요. 요리사의 팔 힘은 매우 강하다. 덤비면 안 돼. 단풍이요? 단풍한테도 덤비면 안 돼요. 그 제과제빵하는 사람들한테 팔씨름하자고 하지 마세요. 진짜 팔 부러져요. 근데 모란 입장에서 저거 대사 다시 돌이켜보면 진짜 황당하긴 하겠다. 그냥 엄마랑 안 친해? 라고 물어본 것뿐인데 알고 보니까 이게 패드립이 돼버렸어. 나 살면서 엄마를 본 적이 거의 없었어. 갑자기 웬 자기소개. 모란아 안 된다! 사실 모란 같은 반응이 정상적이긴 해. 자기한테 꼽준 애가 갑자기 저러면은 갑자기 웬 자기소개 막 이러면서 핀잔 줄만은 한데 그게 하필 <laughs> 푸린이다. 밖에서 볼 수 있는 포켓몬도 있구나. 와 근데 진짜 바이올렛이랑 분위기 너무 다르다. 가까이 가도 될 것 같이 생겼어. 무쇠보따리는 진짜 가까이 가면 절대 안 될 것 같이 생겼는데 얘는 뭐 가까이 가도 그냥 그렇구나 딱 이런 느낌. 무쇠보따리는 모란이 가까이 가려고 하면은 야 저거 가면 안 될 것 같은데? 야 큰일 날 것 같은데? 얘 너무 귀엽잖아. 푸린이라기엔 뭔가 사나워 보이지 않았어? 네가 푸린의 사나움을 모르는구나. 포켓몬스터 무인편을 시청하면 푸린이 얼마나 사나운지 누구보다 잘할 수 있는데. 에리어 제로의 포켓몬들은 대체 정체가 뭘까? 나도 그게 신경 쓰였어. 에리어 제로의 괴물.
포켓몬이야? 이젠 그냥 평범한 포켓몬이지. 슬슬 너희에게 이야기해줘야겠구나. 에리어제로 내에서 서식하고 있는 생명체 중 일부는 지금으로부터 아주 먼 과거에서 온 고대의 포켓몬이야. 내가 있는 제로랩에 설치된 타임머신이 고대의 포켓몬을 불러내고 있어. 타임머신이라고 완성했던 거야? 그래, 일생을 바쳐서 말이지. 뭐? 그래, 여기서 페퍼는 딱 저거 듣고 확신했을 거야. 인간 정도의 질량은 한번 가면 돌아올 수 없지만 말이야. 여기서 그래서 태도가 바뀌잖아요. 엄마, 아니 당신은 대체 무엇 때문에 우리를 에리어 제로로 부른 거지? 딱 이 말할 때 처음에는 아, 사이가 너무 안 좋아서 그러는구나 이랬는데 아까 그 말 때문에 갑자기 바뀐 거잖아. 근데 스칼렛은 진짜 귀여운 애들이 이렇게 버티고 있으니까 좀 기분 이상하다. 바이올렛 처음 했을 때는 여기 분위기가 얼마나 무서웠는데 땅기날 정도가 돌아다녔어야 되는 거 아닐까? 땅기날 돌아다니고 있었으면 개무서웠을 듯. 일단 복슬복슬하고 거대한데 격투를 잘하는 벌레잖아요? 땅기날이 메시봉보다 클걸? 사실 여기서 제일 무서운 포켓몬은 이 녀석이라고 <laughs> 생각합니다. 팔데아 지방 여기저기에 저런 흉악한 포켓몬들이 살고 있다니. 왜 최종 보스가 제일 앞에 나오는 거죠? 비파? 비파? 팔데아 최강의 트레이너인 비파를 찾는 패러독스 포켓몬들. 하하하, 너무 맛있는 친구잖아. 아니 근데 사실 진짜 벌레 타입 4배를 스토리 중에 볼 일이 없다 보니까 갑자기 저렇게 바뀌면 기분 진짜 이상하네. 고대 무서워. 강해 보이는 녀석 먼저 정확하게 봤어. 페퍼는 통찰력이 좋구나. 일단 여기서 날치머 데미지를 좀 보고 이후에 올림하고 싸울 때 딜이 얼마나 바뀔지 대충 가늠해봅시다. 얘는 또 날치네. 날치는 머리. 페퍼님 잠깐만요. 오, 심각한데. 오, 쉽지 않네. 나 약해 보이는 녀석들 뿐이래. <laughs> 말넘심.
내가 얘네들을 정리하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? 나 연속자르기 3방이면 딱 될 것 같은데. 와, 센즈! 땅기날 등장. 뭐야, 왜 격투 기술을 쓰지 않는 거지? 나를 얕보는 건가? 흡혈이 좀 더 골치 아프긴 하다. 회복하는 거 좀 성가신데. 오, 문제 발생. 크리티컬 확률 재계산 중. 아, 심지어 덤벼들기? 아씨, 근데 덤벼들기 좀 짜증나네요. 어허, 이런. 계산대로 크리티컬이었고. 지가 맞은 크리티컬은 계산이 아니지만 지가 때리는 크리티컬은 계산인 졸렬한 로봇 같으니라고. 어어어, 회복량이 좀 많다. 아, 쉽지 않네. 역시 회복기가 있을 경우가 항상 난적이구만. 이젠 벌레 기술조차 쓰지 않네. 너 설마 풀죽음을. 야! 아, 이거 급소 때문에 우렁찬 꼬리한테 죽을 것 같은데 그냥? 아, 맙소사. 무슨 기술을 쓰시는 거예요? 수고. 아니요, 기술이 그냥 하나밖에 없는 건데요. 아, 근데 얘한테서 스택 초기화하고 싸워야 되는 건 좀 뼈아프네. Magical Flame 맞는 거 감수하고 해야 될 것 같아라. 안 그러면은 날치마한테 딜이 아예 안 나와가지고. 파워잼. 어느 쪽이든 상관없죠. 아, 딜 조금 아쉬운데? 딜 이걸로는 뒤에 정리하기가 좀 힘들겠는데?
아! 급소마비? 저림? 아니 뭐야. 아 근데 이거 스택 부족해서 얘 one kill 안 나요. 급소마비 저림 한꺼번에 뜨는 거 좀 에바였는데? 어? 나네? 뭐야? 너 왜 이렇게 내국어 약해? 속보 깜지곰 느림. <laughs> 속보로도 못 따라잡아. 얘도 쉽지 않겠는데 이러면 공업까지 있으니까. 또 AI가 돈 쓸 데가 어딨다고 11,160원을 뜯어가요. 그래 차라리 사박 쳐라. 와우. 어차피 속보가 터져도 느리잖아. 설마. 자, 날치모 입장. 하지만 지금은 스택이 좀 쌓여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거죠. 4분의 1이 뭔데? 오호! 모래털 가죽 공격을 한 번만 버티기만 하면은 고치달 앞까지는 애들 최대한 많이 남기고 갈 수 있죠. 아, 근데 얘도 파워잼 있네. 오! 유대! 판다가 처음으로 유대를! 아, 이 자식 약간 기습 안 썼으면서. 아, 근데 여기서 기습 계속 맞는 거 좀 킹받는데. 아직 4마리가 있긴 한데 이 중에서 이제 고치달의 공격을 이번 깜지곰이 버틸 수 있을까가 중요하고요. 그리고 만약에 못 버틴다면은 3마리가 한 대씩 때려가지고 고치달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.
고대 활성이 하필이면 공 오르는 것도 좀 커요. 저게 딜이 깜지곰한테 너무 아프게 들어와서. 오! 잘 버틴다. 야, 이거 끝나는데? <laughs> 판다가 만들어준 완벽한 각! 드디어 타임머신을 그녀의 의지를 멈출 수 있었어. 엄마가 아닌 거지? 이렇게나 멋지게 크다니. 근데 진짜 그 로봇이 더 인간보다 인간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는 이 장면은 도대체 뭘까? 연출 너무 이쁘다.
안 돼, 안 돼.
깜지곰들을 쓸 수가 없게 된 전투. 내가 도망치면 모두가 위험해진다. 약간 이렇게 저런 거 바꿔준 것도 좋았어. 넌 오늘부터 코라이 곰이다. 가자, 코라이 곰. 배고가 너무 하고 싶나 보고. 기다려, 퇴근시켜줄게. 저거 코라이돈 기배도 너무 잘 짜놓은 것 같지 않아요? 다시 생각해봐도. 도발 거는 것도 그렇고 약간 얘네들의 관계성 너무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어떻게든 버텨야 해. 이거 버티기로 안 버텨도 된다며?
물론 여기서 쓰러지면 안 되긴 하지. 중요한 <laughs> 장면인데. 처음에 시작하자마자 플러스 파워 다 먹여가지고 06렉 만들고 그냥 때리면 안 되나? 끝났군. 여기서 작별이구나. 자유로운 모험가들이여. 돌아가자. 진짜 스토리 도르는 해내서 다행이야. 다시 생각해봐도. <laughs> 이거마저 안 됐으면. 멋진 엔딩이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단품과 함께하는 포켓몬스터 스칼렛 바이올렛 깜지곰으로 팔데아 정복하기 스토리 방송이 모두 끝을 맞이했네요. 결국 여러가지가 되게 많았지만 뭐 중간에 막 약도 먹고 별짓을 다 하긴 했지만 어쨌든 깜지곰으로 엔딩을 <laughs> 봤다. 사천왕전 도핑 없이 깰라면은 거기서 이미 애들 레벨 90을 찍어야 될 것 같은데요.
다른 것보다 사실 가장 장애물이 됐던 거는 연속 자르기의 명중률도 아니고 깜지곰의 스피드였어. 속보가 터져도 느려. 물론 결국 그 스피드 때문에 네모전에서는 정말 뭐 이런 유튜브 각이 나오나 싶은 장면도 나왔지만 사실 지금 깜지곰의 종족값이 발목을 잡은 게 커서 그렇지 연속 자르기 자체의 위력 자체는 좀 말이 안 되긴 하거든요. 편집본 보신 분들은 특히 아시겠지만 연속 자르기 위력이 진짜 워낙 높은 상태인데 깜지곰이 따라가질 못해가지고 그렇게 된 것뿐이고. 아무튼 끝났다! 진짜 결국은 깜지곰들 레벨 <laughs> 엔딩 볼 때 이런 레벨이 될 거라고 난 생각도 못했는데. 잠깐만요. 넌 오늘부터 코라이 곰이다. 완벽해.